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다섯 번째이자 첫 번째 5 그랜저의 신차 발표회를 찾아주신 여러분들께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현대자동차의 세계적인 명차 브랜드로의 비전을 이끌고 계시는 경기남부지역 본부장이신 김종률 이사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바쁘신 중에도 저희 현대자동차 그랜저 신차 발표에 참석하여 자리를 빛내주신 경인일보 송광석 대표이사님을 비롯한 내외 귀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뿐만 아니라 주행 안정성을 높여주는 자체 차체 자세 제어장치와 무릎 에어백을 포함한 9개의 에어백. 끝으로 오늘 우리 이 자리를 빛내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여러분의 가정에 늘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 앞에 새롭게 선보이게 될 대한민국 럭셔리 세단의 역사인 5G 그랜저의 멋진 모습과 발전 진화된 기술력을 만나보시는 시간인데요. 네, 제가 하나, 둘, 셋이라고 구호를 외치면 그때 unveiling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다음은 5G 그랜저 1호차 전달식이 있겠는데요. 경기 남부 지역에서 신형 그랜저를 첫 번째로 만나보시는 영광은 화성시에서 치과를 운영하시는 이경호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쪽으로 나와주시기 바라겠고요. 김종률 본부장님께서 직접 전달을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본부장님 꽃다발 있습니다. <laughs> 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느 정도 사진 촬영이 완료된 것 같고요. 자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존에 그랜저를 여러 번 써보셨던 분들이나 소나타라든가 저희 좋은 차들을 많이 써보셨던 분들이라 그 기대치가 굉장히 크고요. 그러니까 나오지 않아도 약간 믿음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네, 차에 대해서. 우선은 이제 그 지금 가지고 기존에 있었던 차보다 그 배기량이 조금 낮아져도 오히려 마력수가 높아져서 이렇게 파워는 더 좋아지는데 지금 연비가 또 더 좋아짐으로 해서 고객분들이 이제 실용적으로 더 장점이 있는 거고요. 마력수가 좋아진 거에 대해서도 장점이 있고요.
자, 이 모든 것을 위해서 여러분들 해동하랍니다. 현대차 해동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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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동하!